네, 안녕하세요. 초록마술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드릴 선물은 바로 블랙핑크 앨범, 강다니엘 앨범. 이 두 앨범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텐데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블랙핑크 앨범에는요, 먼저 여기 보면 가사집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화보 집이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멤버들의 사진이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짜잔, 이 누굴까요? 로제, 제니, 지수, 알리사. 그리고 강다니엘 앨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다니엘 앨범 안에는 이렇게 앨범이 하나 들어있고, 여기 책갈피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 스티커. 그리고 화보집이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짜잔, 뭐야? 화보집 안에 또 이렇게 카드, 강다니엘 사진이 들어있는 카드가 또 들어있네요. 이 선물을 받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블랙핑크가 갖고 싶은 분들은 블랙핑크, 강다니엘이 갖고 싶다 그럼 강다니엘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명당 한 개씩 드릴 거고요. 예, 두 개는 안 돼요. 근데 말이죠, 제가 직접 찾아가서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택배로 발송을 해야 되는데 택배비를 제가 다 감당을 하게 되면 저는 거지가 됩니다. 그래서 택배비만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체국 기준으로 평균 한 4,000원 정도 되거든요. 우체국 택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물론 제가 포장을 하고, 아, 박스도 있구나. 박스비. 박스비까지 해서 5,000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에 그냥 앨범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선착순으로 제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주 일요일까지 댓글을 남겨주신 분께 제가 이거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댓글을 다신 분들에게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선물을 받아가시길 바래요. 안녕.